네, 장두식입니다. 어, 한 신문에 정당 현수막 난립 방지법 외면하는 현역 의원들이라는 예, 기사가 있어서 한번 이걸 같이 예, 공유하겠습니다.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은 그 큰 사거리에도 그 양쪽으로 보이는 데는 전부 큰 그 현수막들이 꽉 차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횡단보도로 이렇게 건너가다 보면은 그 양쪽에 또 이 정당에서 또 붙인 그 현수막들이 너무 이렇게 난립해 있는데, 그것을 그 법으로 제한을 두지 않는 것은 그러한 법은 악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신문에 그 나오는 그 내용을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. 여의도 정치권에 남아있는 훈훈한 문화가 있다. 현역 국회의원들의 법안 발의 품앗이다. 법안을 발의하려면 특, 최소한 열 명의 공동 발의자가 필요한데 서로 이름을 빌려주는 것이다. 법안 취지에 공감하는 의원들이 이름을 올리는 게 기본이겠지만 인지상정으로 도와주는 경우도 뭐 적지가 않다. 특히 당대표 등 지도부가 발의할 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상당수다. 이 때문에 법안 공동 발의자 수가 곧 힘이라고 하는 말도 나오고 있다. 그런데 최근 공동 발의를 모으는데 어려움을 겪는 의원이 있다. 정당 현수막 무제한 허용을 막는 오 개 광고물법 개정안을 준비 중인 더불어민주당 최혜영 의원이다. 법안 발의 준비를 시작한 지 한 사 개월째인데 공동 발의자를 단 한 명밖에 못 얻었다. 그나마 같은 당에서 찾지를 못하고 그 정의당 류호정 의원에게 부탁을 해서 이름을 올렸다. 공동 발의 요청을 받고 이름을 올렸다. 내용을 확인한 후 또 빠진 의원도 있다. 최 의원은 동료 의원 십수 명에게 법안 취지를 설명하고 공동 발의를 또 요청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다고 한다. 지역구 의원들은 물론 지역구 입성을 노리는 비례대표들도 마찬가지였다. 현수막이라는 그 홍보수단이 필요한 현역 의원들이 국민들이 그 피로감과 현장의 혼란을 그냥 외면한 것이다. 특히 정당 현수막은 현역 의원과 당협 위원장만 걸 수 있어 도전자를 또 차단하는 효과도 아주 상당하다. 최 의원은 평소 가까웠던 의원들이 법안 취지에는 공감하지만 총선거 전인 지금은 안 된다고 하더라면서 아주 안타까워했다. 의원들의 이와 같은 행태는 정당 현수막 본연의 취지에 반하는 것이다. 행정안전부 지침에 따르면 정당 그 현수막은 정당한 비용, 다시 얘기해서 보조금으로 만들어야 하고 정책을 또 담아야 한다. 하지만 상대당에 대한 뭐 원색적인 비난과 낯뜨거운 자기 홍보가 현수막의 그 대다수인 게 지금의 그 현실이다. 심지어 자신이 당내 원내 수석부 대표를 맡았다는 내용의 현수막을 단 의원도 있다. 개인의 돈으로 뭐 현수막을 여기저기 거는 의원도 적지가 않다. 현역 의원 눈치를 보는 지자체 공무원들은 그 편법이라는 걸 알면서도 외면하고 있다. 금지된 사전 선거운동이 뭐 곳곳에서 펼쳐지는 것이다. 현역 의원들이 정당 현수막 문제에 눈을 감은 사이 정치 혐오와 피로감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. 최근 인천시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중 처음으로 난립한 정당 현수막을 강제 철거하자 지켜보던 시민들은 속이 시원하다면서 박수를 쳤다. 다른 지자체에서는 우리 동네 현수막도 치워달라는 그 민원이 몰리고 있다. 내년 총선을 노리는 현역 의원들은 정당의 현수막이란 그 수단을 놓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. 그렇다면은 국민들이 할 수 있는 건 현수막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는 그 인식을 의원들에게 심어주는 것이다. 길을 가다가 불쾌감 또는 민망함을 안겨주는 현수막을 잘 기록해 두는 것은 어떨까? 그리고 사무실에 항의 전화를 또 하거나 총선에서 찍어주지 않는 것이다. 후보들이 다른 다 전체가 현수막을 걸었다면 그나마 덜 원색적인 현수막을 걸었던 후보에게 표를 주는 것도 또 방법이다. 이렇게 하면 아이들에게 보여주기 민망한 정당 현수막이 우리 그 동네 거리에서, 길거리에서, 사거리에서, 횡단보도에서 사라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